안녕하세요. 이명찬입니다. 지금 제가 인하대학에서 일본 정치와 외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반도체는 완전히 이제 일본을 압도하고 있죠. 최근에 일본이 뭐 반도체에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다만 이미 우리가 삼성에서 이제 파운드리라든가 메모리 쪽에는 뭐 세계에서 거의 40-50%, SK 하이닉스까지 합치면 60% 넘어가니까요. 그런 거 보면은 일본을 완전히 압도하고 있는 거죠. 일본이 스스로 무너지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때를 틈타서 우리가 이제 치고 올라간 부분. 또 그 뒤에는 또 미국의 역할이 조금 없지 않아 있었다고 봅니다. 일본이 급성장하게 된 계기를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사실 미국이 일본을 군정으로 7년을 통치할 동안에요. 처음에 들어올 때는 일본을 두 번 다시 미국에게 기어오르지 못하게, 그래서 중소규모의 농업국가로 만들어버리겠다 하는 것이 처음에 일본에 들어올 때의 목표였는데, 뭐 법적인 것이라든가 아니면 일본의 대기업을 분할시킨다든가 아니면은 전범들을 추방시킨다든가 그렇게 착착착 진행하다가 한 몇 년 후에 냉전이 터지면서요, 이 모든 일들이 다 거꾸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리버스 코스라는데 영어로. 그러니까 가던 길을 거꾸로 싹 돌아와서 추방했던 사람들 다 원위치시키고 복권시키고, 이제 그때 미국이 소련 공산주의 그리고 이제 중국 공산당, 대륙에 빨간 불이 드는 걸 적으로 돌리면서 적을 감당하기에는 역시 아무래도 동맹 국가들이 있는 게 낫겠다 해서 이제 일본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2차 세계대전 적이었지만 오히려 그때 같이 함께 싸웠던 소련과 중국은 적이 되고 일본은 아군이 되는, 이게 완전히 큰 재편이 있었던 거죠. 그 바람을 일본이 탄 겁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일본을 키워야겠다. 이제 일본이 이 섬이 대륙을 감싸는 듯한 그 지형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륙으로부터 태평양 쪽으로 밀려오는 것을 막을 수 있는 하나의 방파제로 삼아야겠다. 그래서 이제 일본을 키워주려고 그러는 거죠, 미국이. 그러던 차에 또 한국전쟁이 터졌잖아요. 한국전쟁이 터지니까 한국에서 쓰이는 모든 무기들을 전부 미국이 일본에다가 공급을 요청하는 거죠. 보통 우리가 산업을 일으킬 때 제일 중요한 게 자본이거든요. 자본이 있어야 산업을 일으키는데, 일본은 2차 세계대전 패망하고 나서 완전히 그 뭐 쫄쫄 상거지나 마찬가지였는데, 한국전쟁이 터지자 달러가 하늘에서 쏟아져 들어왔죠. 그리고 기술력은 2차 세계대전 치를 정도였으니까 군함을 만든다든가 비행기를 만든다든가 그 중공업의 기술력은 탄탄했단 말이죠. 그 기술력이 있겠다. 자본이 있겠다. 그리고 미국이 이제 또 시장을 마음껏 오픈시켜줬어요. 왜? 일본이 커야 되니까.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제품 만들어 놓으면 시장이 마음대로 있으니까 이거는 완전히 땅 짚고 헤엄치기 식이었죠. 그렇게 해서 급속도로 성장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 그러다가 80년대 중반쯤부터 시작해서 워낙 급성장하다 보니까 이제 미국을 능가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타임즈지 같은 거 보면은 떠오르는 태양 일본, 한 주 걸러서 일본 기사들 나왔었다는 기억이 나요.
미국이 플라자 합의라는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1달러당 240엔 하던 걸 거의 2년 정도 만에 120달러로 격상시켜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니까 그때의 일본의 대기업들은 수출품이 딱 배로 가격이 뛰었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경쟁력을 잃어가기 시작한 거죠. 거기에다가 반도체 같은 경우는 미국이 미일 반도체 협정을 86년도 1차 협정, 91년도에는 제2차 협정, 이 두 번의 미일 반도체 협정을 가지고서 일본을 거의 주저앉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때 삼성이 일본 대신 미국이 거들어주는 그 바람을 탄 거죠. 근데 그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삼성이 PC가 만들어질 때에 일본은 그 PC에 대응을 제대로 못했던 거예요. 퍼스널 컴퓨터, 우리로 지금 노트북이죠. 그 시대에 그 인터넷이 바뀌어가는 그 큰 변화의 바람을 일본은 잘 못한 거예요. 그 왜 일본은 못하느냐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일본은 그쪽으로 타지 않더라도 그 전에 너무나 잘 나갔었기 때문에 잘 나가는 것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그 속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 변화를 눈치를 못 챈 거죠. 그때 PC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삼성이 싼 가격으로 대량으로 막 찍어내는데 일본은 그게 안 됐어요. 이제 일본의 입장에서는 아날로그로서 모든 게 그동안 잘 되어 왔잖아요. 디지털화는 어떻게 보면은 산업에 있어서 새로운 물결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보통 보면은요, 앞 물결이 잘 나가던 국가들이 새로운 물결을 잘 못 타요. 잘 나가는 걸 다 버리고 새로운 거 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예를 들어 중국 같은 경우는 보면 디지털화가 급속도로 되는데 그게 왜냐? 지켜야 될 아날로그가 없어요. 아날로그는 도저히 일본 따라갈 수 없으니까 건너뛰어서 디지털로 바로 가버린 거죠. 또 하나는 일본이 디지털화가 힘들었던 이유가 특별한 문화가 하나 있죠. 장인정신. 일본 하면은 다들 장인정신, 모노즈쿠리, 물건 만들기. 그 일본의 물건 만들기라는 게 꼼꼼하게 아주 세밀하게 그런 거 잘 만든다고 오랫동안 한 가지를 계속 하는 게 장인정신의 정신적인 뿌리라고 봐야 돼요. 변화를 싫어하는 거죠. 이게 일본의 그 장인정신이 워낙 뿌리 이제 박혀있고 가치를 높게 평가하다 보니까 새로운 게 오는 걸 누가 할 거냐 이거예요. 지금도 AI 문제가 일본에서 나오잖아요. 새로운 거잖아요. 그 누가 할 거냐. 그래서 한동안 일본이 많이 이게 뒤처진 부분이 있어요. AI가. 그런 측면에서 이 디지털하고 일본이 잘 안 된 이유는 문화적인 측면도 있고 기본적으로 아날로그에 잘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일본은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그 부분이 이제 왜 나오느냐 하면은 결국 그게 이제 부동산 문제, 그 다음에 노령화돼가는 문제, 저출산 문제, 이런 것들이 다 일본 따라가는 것 같이 보이니까 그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부동산 지금 엄청나게 안 좋잖아요. 과거에 일본의 버블이 꺼지면서 그때 부동산이 완전히 엉망진창이 되면서 일본이 잃어버린 30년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걸 한국이 부동산이 따라가는 게 아니냐. 그래서 나오는 얘기거든요. 그거는 어느 정도 전혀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라고 봐요. 그 다음에 우리가 노령화돼 가는 거. 일본이 엄청난 노령사회잖아요. 우리도 그게 금방 따라갈 거라고 나는 봅니다. 그 다음에 저출산은 일본보다 더 심해요. 일본보다 더 심해서는 심했지 덜하지 않다 얘기를 나올만 하죠. 그런데 이게 전부 다가 아니잖아요. 한국은 그 외에 방금 얘기했듯이 군수 물자도 엄청나게 앞으로 나갈 거고 반도체도 아직 있고요. 전기 전자제품 전 세계 석권하고 있고요. 해양산업 지금 고부가치는 거의 한국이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K 콘텐츠가 전 세계 석권하면서 그것 때문에 수출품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일본은 안 따라가는 부분이거든요. 이건 디지털 사회란 말이에요. 한국은 디지털 사회가 굉장히 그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일본의 아날로그 사회를 어떻게 따라갑니까? 디지털은 일본 아날로그 다음 세계 얘기인데 따라갈 수가 없죠. 예를 들면요, 지금 일본이 가장 과거에 중시했던 게 평생 고용 있죠. 평생 직장. 그 다음에 연공서열이라는 얘기 있어요. 평생 직장과 연공서열이 같이 이게 접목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좀 얘기하기 좀 그렇긴 한데 공기업화 되는 거하고 같은 맥락인 거예요. 공기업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크게 경쟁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거기서 뭐 치열하게 사기업 같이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서 막 제품을 생산해서 가치를 높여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공기업들은 시장에서는 잘 안 하지만 중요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주로 하는 게 공기업이잖아요. 그럼 거기에서는 꾸준하게 하지 당장 무슨 뭐 생산성을 고려한다 이러지 않잖아요. 그 일본 기업들이 이게 평생 고용에다가 연공서열을 하다 보니까 경쟁이 없는 거예요. 어차피 하라는 대로 하고 시키는 건 일만 하고 수동적으로 일을 해도 내가 한 해 한 해 나이 들어가서 그때가 되면은 과장, 부장 이렇게 연공서 올라가니까 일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체 기업의 생산성이 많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일본에서 가장 문제시 되는 부분이라 해서 이걸 개혁하려고 엄청 노력하는데 쉽지가 않아요, 일본은. 사실 지금 한국이 최근에 무기를 엄청 수출하고 있어요. 사실 지금 현재 독일의 가장 뛰어난 전차하고요, 한국의 K9 전차하고 같이 경쟁이 붙었는데 한국에 더 우수하다는 판명이 났어요. 근데 가격은 반도 안 돼요. 지금 K9 같은 경우는 60, 70%를 장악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됐나니까 가장 확실했던 거는 냉전이 끝나고 사실 21세기에 탱크로 뭔가 진격하고 이런 전쟁은 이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그게 주로 쓰이는 게 탱크더라는 거죠. 비행기도 있지만 주로 탱크가 많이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난리가 났죠. 특히 우크라이나 옆에 폴란드 같은 경우 바로 옛날에 폴란드가 러시아한테 당한 것도 많고 그 역사적인 격이 굉장히 복잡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점령되면은 바로 인접해 있는 게 폴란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폴란드 입장에서는 군사 무기를 완전히 갖춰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폴란드가 나토에 가입이 돼 있다 보니까 나토에서는 러시아하고 가까운 이 국가들에게 많은 보조금을 줘요. 군사적인 방파제 역할을 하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돈이 이제 많이 들어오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그걸 가지고 한국 무기를 엄청나게 산 거죠.
한국은 사실 꾸준히 자주국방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왔어요. 내가 78년도 군대 갔는데 사실은 그때도 자주국방이라는 얘기 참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군산복합체, 군 방위산업체 이쪽에 옛날에 투자도 많이 하고 했어요. 거기서 기술 개발을 이제 많이 한 거죠. 그게 쌓여온 겁니다. 어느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라 우리는 북한이라는 항상 그 휴전 상태에서 자주국방이라는 개념하에 군사력을 꾸준히 키워온 거예요. 무기 개발도 계속 해왔고. 자, 그런데 그게 이제 90년도 들어오면서부터 유럽이라든가 일본 같은 경우나 미국도 그래요. 이게 냉전이 끝나고 나니까 무기 생산 공장들이 거의 다 이제 문을 닫거나 축소되거나 다 그랬어요. 유럽이 특히 그랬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렇지 않았잖아요. 꾸준히 계속 이어왔거든요. 그게 이제 축적이 된 거예요. 그 기술이. 이제 그런데 이제 지금 일본 군사 기술하고 한국의 무기 만드는 기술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일본 거의 사라져 버렸어요. 한국한테 밀려가지고 여기에 다 반도체가 들어가고 디지털화 돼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우리가 일본보다 압도적으로 앞서 있으니까 우리가 일본을 압도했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또 하나는 이제 예를 들면은 삼성에서 그렇게 그 발전해가는 과정 속에 기업 문화라는 것도 일본하고 비교해 보면요, 일본의 현재 기업 문화라는 게 굉장히 그 낙후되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생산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근데 일본에서는 이제 유일하게 잘 나가는 부분이 소재 부품 장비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부분은 이제 오랫동안 쌓여온 그 기술이 축적된 부분, 그게 아날로그 영역이에요. 그게 이제 장인 정신이 이제 발휘되는 그 영역이고, 그 외에 어떤 새로운 신기술을 개발해가지고 거기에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국제시장에 내놔서 이렇게 파는 이런 것들은 일본이 거의 다 상실해버린 거랑 마찬가지예요. 국내 쪽으로 시장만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 아까 말한 85년도에 플라자 합의 때 엔화가 갑자기 급등하면서 가격 경쟁력이 해외에 나가면 경쟁력이 팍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들이 대부분이 해외로 다 나가버리고 일본 내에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내수시장 위주로 해요. 이 내수시장 위주로 하다 보니까 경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 세계를 대상으로 우리는 제품을 수출 위주로 만들잖아요. 그럼 모든 세계에 있는 제품들하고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되니까 항상 기술 개발과 좀 더 좋은 어떤 뭔가 아이템이 있으면 그걸 받아들여서 제품을 더 개선하고 개량하고 혁신하고 이런 과정들을 끊임없이 해왔는데 일본은 이런 부분이 뒤떨어진 거예요. 나는 우리가 이긴다고 봅니다. 이거 그냥 하는 얘기 아니에요. 일본의 무기들은요, 제대로 기능하는 게 없다고 보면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방금 이거 같은 맥락에 일반 기업들인데 하물며 무기 만드는 그 방위산업에서는요, 일본에서는 이 무기를 해외에 수출을 못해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자위대만이 이 무기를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이게 시장성이 별로 없으니 안 만들려고 그럴 거 아니겠어요? 정부가 보조금을 마구 퍼다 주는 거예요. 그래 이 기업들은 정부의 보조금을 받아 먹으면서 정말 안일하게 이 무기를 만드는 거예요. 치열한 경쟁을 안 하다 보니까 너무 안일하게 무기를 만들어 가지고 이게 제대로 기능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어느 정도 심하냐니까 P1이라는 그 정찰기가 있어요. 그게요, 지금 공항에 활주로에 이렇게 있는 비행기 한 반은 아예 날지를 못한대요.
그리고 총 있잖아요. 총을 만드는데 이게 연발로 나가야 되는데 가다 멈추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 뒤로 당겼는데도 그러면 연발이 멈춰야 되는데 계속 연발로 나가는 경우도 있고, 이게 지금 현재 일본의 <laughs> 무기 현실이라는 겁니다. 이 방위산업에 관련되는 기업들에게 이 일본 정부가 나눠 먹기식, 이 기업은 이거 만들어, 이 기업은 이거 만들어, 무기마다 다르게 기업마다 나눠 먹기식으로 해가지고 거기에서 그냥 만들어 가지고 납품을 하면은 자기들이 이익 남기는 돈을 액수를 그냥 얘기를 해요. 그럼 그 돈을 받는 거예요, 정부로부터. 이런 식이다 보니까 치열하게 그걸 경쟁력을 갖출 만큼 무기를 정밀하게 세밀하게 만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막 나타나가지고 아주 심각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유일하게 하나가 뭐냐 하니까, 일본은 그 바다가 엄청 넓잖아요. 섬나라이기도 하고 그 전부를 다 지켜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배가 많아요. 근데 그 중에 특히 하나 그 이지스함이 우리보다 그 전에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우리가 이지스함 한 대, 두 대 있을 때 일본은 이미 6대, 그리고 지금은 8대, 우리가 이제 3대, 뭐 4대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이지스함이 어느 정도 능력이 있냐면요, 이지스함이 물체를 1000개 정도를 추적 가능해요. 그리고 30 몇 개 정도의 표적물을 동시에 공격이 가능해요. 엄청난 능력이죠. 그러니까 이지스함 6대 있는 일본하고 한 대 있는 한국하고 그때 이게 전쟁이 나면은 게임도 안 된다 그랬죠. 그런데 지금 상황이 어떠냐? 지금은 한국이 이지스함 벌써 한 3대 있고 4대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 나갈 거예요. 한국의 세종대왕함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가장 성능이 좋다 그래요. 미국에서 버리는 배를 그냥 공짜로 받아와가지고 깡깡해가지고 페인트 칠해가지고 타고 다니는 게 그게 우리 해군이었어요. 근데 내가 얼마 전에 그 세종대왕함 한번 탔더니 호텔 같더라고요. 세종대왕함보다 뒤에 만드는 이지스함들은 더 성능이 좋아졌어요. 한국이 조선업은 세계 톱이잖아요. 지금 미국이 한국에 와가지고 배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어요. 왜? 중국이 워낙 배를 지금 막 급속도로 만들어내니까 그게 경쟁하기 위해서 미국이 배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미국 내에서는 그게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지금 와서 타진을 하고 있다 그러거든요. 그 정도로 한국의 조선업이 뛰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 뛰어난 한국의 조선수를 가지고 이지스함을 계속 만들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또 하나는 이제 한국은 미사일이 많아요. 미사일이 36개 나오는 거 동시에 빠바박 해서 떨어뜨릴 수 있다고, 뭐 빗나가는 것도 있겠지만, 근데 우리가 한 500개를 미사일 날려버려서 동시에, 그러면은 이지스함 8대가 전부 다 파바박 다 맞춘다 해도 나머지 바라락 날아와서 초토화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 이게 미사일이 많기 때문에 일본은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군이 지금 강하다 그러지만 한국 육군이 어마어마하게 강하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미사일에서 이지스함을 이제 완전히 초토화시킨 다음에 육군이 만약 상륙하는 순간 일본은 전역이 지옥이 된다, 그런 얘기를 미국의 태평양 사령관 했던 그런 사람들이 퇴직하고 나서 돌아가서 그런 얘기들 해요.
한국이 지금 전 세계의 그 K 콘텐츠가 완전히 막 석권하잖아요. 자, 일본은 어떠냐? 옛날에 좀 반짝했다가 지금은 거의 한국에 다 밀려버렸단 말이죠. 여기에 핵심 키워드가 있다고 나는 봅니다. 한국의 오지랖 문화. 일본은 남한테 피해 주지 마라 문화. 제가 일본에서 10년을 살았는데 일본에서 도덕률이라고는 남한테 피해 주지 마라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한국은 오지랖이 되게 넓어요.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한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지금 전 세계의 이 K 콘텐츠는 세계와 커뮤니케이션 한 그 결과물이에요, 이게. 근데 일본 문화는 이게 좋을 때는 엄청 좋은데, 그런데 요게 조금 과해지면 어떤 현상이 있냐? 남한테 무관심해져요. 나 외에 딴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을 스스로 단절해요. 내가 괜히 말 걸면 저 사람이 불편해하지 않을까? 그게 저 사람한테 폐가 되지 않을까? 그런 경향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한국은 그게 아니잖아요. 오지랖 문화잖아요. 아무데나 끼어드는 이게 일본 사람들이 엄청 싫어요. 근데 한국은 또 이 오지랖 문화가 어떤 면에 있어서는 남의 아픔도 미리 가서 좀 도와주기도 하고 왜 그래 하고 묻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일본에서 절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화가 내가 볼 때는 전 세계와 커뮤니케이션 하는 데 있어서 한국의 이게 엄청난 뛰어난 문화가 아닌가. 이게 그래서 지금 K 콘텐츠가 전 세계를 석권하는 하나의 엄청난 이 하나의 정신 문화가 있다, 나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일본은 사무라이가 오랫동안 지배했죠. 사무라이라는 것은 힘의 논리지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조선시대 때 선비 문화, 사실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게 유교 문화가 남아있는 나라가 한국인데, 한국의 드라마들을 보면은 장유유서라든가 부모님 공경하고 스승 공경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의 유교적인 맥락이 굉장히 강한데, 이게 그렇게 전 세계에서 공감하는 나라들이 많아요. 특히 아시아의 나라들은 한국의 이런 문화, 드라마 속에서 나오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하고 비슷하다, 우리하고 문화가 너무, 그래서 굉장히 친근감을 느낀다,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한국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화 중에서 그 유교 문화, 선비 문화, 이런 문화가 강한데, 그러니까 한국은 어떤 게 있냐면은 네가 잘나서 얼마나 잘났나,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요, 민주주의 하기 좋은 나라예요. 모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동등하게 대우받기를 원하는 강력한 그런 그게 있어요. 근데 일본 사람은 어떠냐면은 힘의 논리에 가지고 뛰어나고 힘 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은 약간의 갑질해도 힘없는 사람은 당연히 받아들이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해가 가요? 한국에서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갑질이라 그래서 배척 당하지 않아요? 한국에서는 내가 볼 땐 가장 안 좋은 문화가 갑질 문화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일본에서는 그게 질서예요. 어떤 면에서는. 사무라이 문화하고 나는 연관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면에서는 이제 일본은 아직도 계급적인 문화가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천황이라고도 하죠. 뭐 일본에는 아직도 일왕이라고 있잖아요. 일왕 밑에 이제 정치가들이 있는 거고, 과거에는 이게 귀족이었고, 그 밑에 사무라이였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뭐 농노들이 있고, 이렇게 위계적이었단 말이죠. 그랬는데 지금도 그게 어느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정치가들도 보면 어떤 정치가들이냐면 대부분 보면은 이 세습 의원들은 그 지역에 가면요, 그 지역의 영주 같아요.
이 사람이 갑자기 어느 날 죽거나 이러면은 자녀가 어디 유학하고 있다가 급거 귀국해가지고는 그 지역구를 물려받아요. 그 스물 몇 살인데도 바로 그냥 국회의원이 돼요. 그러면서 국회의원 당선되면 인사할 때 뭐라 그러는지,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해서 열심히 국회의원 활동을 하겠습니다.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물려받는 거예요. 이걸 가업이라고 그래요. 가업. 민주주의라고 볼 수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일본은 민주주의 하기에는 좀 다른 문화를 갖고 있는 나라고, 한국은 민주주의 하기에 딱 걸맞는 나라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너가 잘나서 얼마나 잘났냐 생각들을 대부분 다 하기 때문에 시끄럽긴 하지만 이게 민주화 진행되는 데 있어서 엄청난 하나의 에너지가 되는 거라고 나는 봅니다. 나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본은 아직도 아날로그 사회잖아요. 아날로그 사회하고 디지털 사회가 어떻게 차이 나는지 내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줄게요. 과거에 89년도 일본이 정점에 갔을 때 그때 시가총액 100위에 일본 기업들이 20위에까지 14개 기업들이 일본의 기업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어떠냐? 여기에 20위에 일본 기업은 하나도 없습니다. 대부분이 미국 기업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중국 기업도 있고. 이 미국 기업들이 대부분 어떤 기업들이냐면은 디지털 기업들이에요. 구글이라든가 아마존이라든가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전부 이게 다 디지털이잖아요. 일본의 그 아날로그 기업들은 지금도 여전히 크게 수축된 것도 아니고 크게 성장한 것도 아니고 그냥 유지하고 있는데, 디지털 기업들이 워낙 돌출되게 막 이렇게 커지니까 전부 다 미국 기업들이 다 차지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디지털화는 부가가치가 2배, 10배, 100배, 클 때는 10,000배까지도 뻥튀기가 가능한 게 디지털 기업인 거예요. 근데 아날로그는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 부가 갑자기 커질 가능성이 별로 없는 거죠. 지금까지 계속 보면은 GDP는 성장이 거의 없이 30년 동안 그대로입니다. 이게 아날로그 사회라서 그래요. 자, 그런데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디지털 사회예요. 이게 앞으로 갈수록 효율성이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우리는 부가가치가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한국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해 나갈 건데 일본은 계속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일본이 디지털화를 하려고 노력은 많이 하는데 10년 내에 한국은 절대 못 따라옵니다. 그 사이에 한국은 엄청나게 디지털 사회에 성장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게 계속돼 나갈 거고, 과거에 우리가 한 150년 가까이 일본에 뒤처져 가지고 많은 갑질을 당했죠. 일본한테. 근데 이제 앞으로는 한국이 이제 갑이 될 거예요. 일본보다. 그게 1세기, 2세기 이어질 거라고 나는 봅니다. 오늘 제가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또 제 개인 채널도 있습니다. 한일역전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여기 오셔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요, 내용이 다양하게 많습니다. 찾아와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